일. 시로코의 전용 총기의 이름은 더블유에이치아이티 에프에이엔지 사백육십오인데 여기서 사백육십오는 일본어로 읽었을 때 시로코로 발음된다. 이 시로코가 타고 다니는 자전거는 비앙키라는 브랜드의 로드바이크 모델 아리아를 모티브로 만든 것으로 추측된다. 그리고 여기에 적혀있는 보르네오라는 글자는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에 걸쳐있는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섬이다. 삼. 시로코는 맥스팩토리의 피그마에서 피규어를 제작하기로 결정되었는데 발매일은 아직 정해지진 않았지만 올해 이월 십일일에 목업이 공개되었다. 사. 시로코는 최근에 모종의 이슈로 많이 언급되는 아로나 채널에 처음으로 등장한 아로나 이 회의 학생이다. 오. 시로코의 메모리얼은 한국 서버 공식 광고에서 이용되었는데 이때 음성은 광고용으로 따로 녹음한 것을 이용한 것으로 보인다.
何を考えてるのか気になる。